사랑하는 여자가 미로 속 하트 모양에 갇혔다. 여자를 구출해라. 단 미로를 빠져나가기 위해선 경계선 바깥으로 딱 한 칸 벗어나야 하며 퍼즐에 적힌 숫자만큼 상하 좌우 대각선 8방향으로 이동할 수 있고 이동 중에는 방향을 바꿀 수가 없다. 저 정도면 업체 불러야지, 그지? 저거 어떻게 구하니, 저거.
돋보기 좀 같이 주시겠어요? 돋보기? 이게 뭐야? 어우, 정신이 이상해지는데?
아니, 뭔 소리야.
그럼 가운데 하트 3은 상관이 없는 거지.
여기서부터 시작한다는 거지.
근데 그러니까 2, 3은 상관없고 2, 1로 가면 두 칸 갈 수 있다는 거야?
2, 3부터 시작인 거지.
그럼 2, 3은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
그러니까 그걸 정하는 거야.
아, 그런 거야?
어.
그러면 내가 몇 번 이동하든 상관이 없는 거죠.
근데 방향을 중간에 바꿀 수 없대요. 그냥 쭉 그대로 가야 된대요. 그러니까 위로 갔으면 위로 6번 쭉 가야지 위로 3번 갔다 옆으로 갔다 할 수 없는 거죠.
오케이, 오케이.
근데 아, 네. 일단 이제 여기서 보면은 봐봐요. 그냥 푼다고 하면은 여기서 타일러도 좀 <laughs> 네. 이렇게 3개라고 하면 이렇게 3칸을 가고 그다음 2개면 뭐 2칸 가고 이렇게 하면 솔직히 빠져나갈 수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나가면 안 되고 뭐 여기가 3이에요. 그래서 나가서 하나, 둘, 셋 이렇게 딱 한 칸까지만 나갈 수 있는 게 이렇게 만들어야 이제 미로예요.
이 바깥으로 나가야 돼요.
아휴. 어우, 경우의 수가 너무 많은데?
진짜 그냥 노가다인가?
상하 좌우 대각선. 상하 좌우 대각선.
우리 동서남북으로 갈라서 가볼까?
분업할래요?
동서남북으로?
오케이.
동, 북, 남, 서, 동 이렇게 한번 가보자.
오케이.
대각선도 있으니까.
아, 대각선 아, 반경.
그쪽 반경 그냥 이렇게.
정답, 정답.
오. 그래. 자, 정답 나왔어요.
정답, 정답.
진짜요?
누구야? 박경팀이야?
이게 벌써?
남이 맞히면 안 쳐다보는 거 우리랑 똑같구나.
그치. 다 똑같아 결국에.
그럼.
시청자분들도 우리랑 똑같아. 관심이 없어.
얘가 지금 처음에 3이니까 상하좌우 대각선으로 3칸을 무조건 이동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3칸 이동할 수 있는 거랑 다 표시를 해봤어요.
정답.
그래서 결국에 제가 찾아낸 거는
틀리기를 한번 기도하세요.
3에서 위로 3칸 올라가고 그럼 2잖아요. 그럼 2칸을 가야 돼요. 8방향 중에 2칸을 가야 되는데 대각선으로 여기로 가면 1이 돼요. 다 작은 작은 숫자로 가는 거죠. 그럼 1에서 대각선으로 가면 3, 3에서 대각선으로 3칸 가면은 이제 잘못했네요.
아하.
아, 두 칸이구나. 아, 아니에요.
아, 멋있었는데.
아, 좋았는데.
아깝다. 아, 정답 있습니다.
자, 우리 양봉 전문가.
꿀 먹은 벙어리입니다.
꿀봉팀.
<laughs> 어우, 허벅지에 튼실하시네요. 꿀벅지시네요.
꿀벅지.
하!
와, 되게 벌집같이 생겼네. <laughs> 전문 분야시겠다.
아우, 난 머리 돌 것 같다, 여기 앉아있다가. 아우, 나갈래.
현무 형도 왜 나가요?
보려고 옆에서.
이게 밖에 나가려면 딱 한 칸 나가야 되는데 한 칸 나갈 수 있는 숫자가 요게 별로 없어요, 생각보다. 그래서 예를 들어 이제 1 같은 숫자는 밖으로 한 칸 나갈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네. 요런 숫자들을 찾다 보니까 여기에 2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2면 여기 나갈 수 있죠.
네.
그래서 이 2에 가기 위한 숫자를 찾다 보니까 4가 있었고 4에 가려면 1, 1에 가려면 보니까 3 있고 1, 2칸, 2, 3칸.
어머머.
그래서 나갑니다.
자, 잠깐만요. 그러면 그려주시겠습니까?
하트부터 시작해주세요.
여기부터.
1, 2, 3이죠.
그렇죠. 옆으로 갑니다.
여기서 하나, 둘, 1이죠.
1.
대각선으로 이제 한 칸 내려옵니다. 여기서 1, 아이고. 1, 2, 3이 아니네.
정답!
자, 틀렸습니다. 네.
정답!
자, 틀렸습니다. 네. 남이 맞히면은 안 보는 건 똑같아요, 우리랑. 아무도 안 봐요. 고사장 같아, 고사장. 여기서 봐봐. 수능 시험장이야.
진짜다.
그죠? 남이 풀든 맞히든 전혀 관계없어요.
<laughs>
이제 경계선 바깥으로 딱 한 칸을 벗어나야 된다고 했던 거라서 이제 가의 그 끝나는 지점부터 조건을 찾아봤더니 이제 나왔었던 게 아까 시작했던 다 똑같이 이렇게 2번으로 갔었던 거예요.
그렇죠? 갑니다. 예.
네, 이 뻗어나가는 칸수와 그 숫자가 일치하는 부분을 역추적해서 찾아나간 거죠. 그래서 2번으로 갔고 마찬가지로 3번으로 간 다음에 이쪽 대각선으로 쭉 갔더니 6번이 나왔고 여기서 갔다가 이제 다시 대각선에서 2번이 나왔고요. 그다음에 이쪽으로 갔더니 다시 2번이 나왔어요.
멀리 돌아가네.
그다음에 하나, 둘, 셋, 넷 해서 4번이 나왔어요.
좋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지금 못 찾았거든요. 사방팔방을 보다가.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지금 거기까지 찾으셨는데 나오신 거예요?
여기 나와서 푸시는 거예요? 같이 한번 풀어볼까요?
찾을 수 있지 않을까요?
아, 대충 여기서 찾아보자.
패기가 있네, 패기.
당황스럽네요.
네.
저 이거 설명하다가 나올 줄 알고.
예.
아, 그러셨구나.
얻어 걸리길 바라는.
죄송합니다.
죄송한데 여기 뭐 답이 없는데요.
여기 주변에서 이제 없나요?
좀 죄송한데 망했는데요.
아, 아닌가요? 네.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엄청 긴가 답이? 그래서 이렇게 끝장 문제인가? 엄청 긴가 봐, 루트가.
짜증나는 게 이게 약간 구조가 약간 계속 갇히게 돼 있어. 똑같은 그거에서.
이거 나눠서 할 거야.
그니까 누가 겉에서 들어오고 누가 가운데서 들어가서 만나는 길 찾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내가 여기 나머지 이쪽 반 여기 4분의 1 여기까지 할 테니까 아니면 나눠서 이렇게 해볼까요? 나갈 수 있는 방향으로.
마지막 숫자가 뭐로 끝나는지만 가르쳐줘.
<laughs> 나왔다 나왔다.
시작했다.
방송에서 많이 보셨죠, 이 장면?
아우.
하지 마.
그럼 1로 끝나는지만 yes or no. 아니면 이거 막대입이에요? 뭐 하트를 그린다거나 뭐 수열이 있다거나. 그럼 그렇지 뭐. 아니 그니까 아름다워요 답이?
같은 팀의 팀원이 많이 힘들어합니다. 시끄러워서. 예.
나는 이제 하트를 그리면서 나갈 것 같은 직감이 들지 왜?
아 이런 식으로?
네, 뭐 그렇게 해서.
그러니까 나도 그거 물어본 거야.
그 코스가 근데 안 나와.
무슨 코스가 아름답게 펼쳐지거나 아니면 뭐 1 2 1 2 뭐 1 2 1 2 뭐 3 1 2 뭐 이렇게 뭐 하여튼 아름답게.
1 2 1 2 3 1 2?
아니 뭐 나가면서 막 love you 뭐 쓰고 나가는 거 아니야 형? 그지? 하여튼 그러기만 해 진짜.
얘기했는데 얘기가 안 나오네.
막대입으로는 안 돼. 난 무슨 뭐가 의미가 있을 것 같아. 막 이렇게 가고 이거 아닌 것 같아.
위에서 갈 수 있는 곳은 최대 9개란 말이야. 여기서부터 한쪽으로 가서.
이건 아닌데.
1, 2, 3, 4,
다 다른 거.
이건.
야, 이 풀겠다는 의지들 정말 대단하시다.
이 느끼신 거지 뭐. 집에 가는 방법 하나밖에 없다. 풀어야 된다.
나눠서 해볼까요? 진짜. 이거 좀 풀었으면 좋겠다.
적도 있으니까.
왜 남의 땅을 밟기는 뭐 하시는 겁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지치시는 것 같아서.
정답 파리가 무슨 냄새를 맡으러 오신 것 같은데.
네, 저는 그냥 파리거든요.
그냥 파리.
그냥 벌레예요. 죽겠어.
이걸 어떻게 매주 해요?
죄송해요. 매주 이러고 있어 진짜.
제가 너무 사과합니다.
정답 없다?
아 정말.
아 이제야 고충을 이해할 것 같아요.
우영. 더 오래 걸린 적도 있어.
끝판왕 문제인데 노가다.
아름다운 답이 아니라 귀여운. 아름다운 문제가 아니라 귀여운 문제인가요?
지금 민심이 흉흉해요. 여봐요 제작진, 민심이 흉흉하다고요. 이게 지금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이게 지금?
퇴근시켜주세요.
당뇨병 걸려 초콜릿 몇 개 주는 거야 지금?
종이 혹시 종이 다 있어요?
예.
종이 모자라신 분들은 저희가 종이를 더 나눠드릴게요.
내 말이 그 말입니다. 종이 좀 주세요.
최대치로 받아줍시다.
종이 필요합니다.
반 이상이 지금.
그러니까.
하나 드려.
아, 쉬어, 쉬어. 내가 뭐가 되니 그럼? 내가 뭐? 나 보내버리는구나. 너무 어렵죠.
좀 너무 심한 것 같아요 이거.
죄송합니다.
너무 심해 이거. 어? 누구야? 누가 정답이라고 했어?
타일러가 정답이라고 그러는데.
네?
헛게 들리네. 헛게 들려 이제. 아, 헛게 들려.
아니, 왜 그러세요?
아.
와, 이거 이렇게 안 풀 일이야 이게?
근데 이 정도로 못 풀 정도면 이거.
지금 거의 공장인데 지금.
그래, 이 공장인데 이 뭐 하는 거야 이게. 자, 이 문제를 맞히면 안마의자를 가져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오늘 역대급 문제거든요. 이 정도면
이건 진짜 안마의자다.
진짜 안마의자다.
이거 푸는 사람 진짜 안마의자 줘야 돼.
못 나간다고 다 망해.
여기 좀 더우니까 좀 예, 에어컨 좀.
에어컨 좀 틀어 진짜.
예, 정답이라고요. 예, 너무 더워하십니다. 정답이라고요. 예, 너무 더워하십니다. 정답이라고요. 정답이라고요.
진짜.
자,
캄 다운 하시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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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냥 풀어줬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풀었으면 좋겠는데.
검사를 해봐야 돼요.
구세주 같은 분입니다.
제발 홍정 씨.
플리즈.
틀릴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아, 죄송해요. 잘못 풀었어요. 아, 죄송해요. 잘못 풀었어요.
아, 내가 틀렸다잖아.
아, 미치겠다. 퇴근하고 싶다.
이거 진짜 너무 괴롭다.
제발 풀어줘.
여러분, 안마의자 걸려 있습니다. 400만 원 상당의 안마의자.
근처 갔다가.
안마의자.
먼저 풀어주시는 분께 선착순으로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안마의자를
이거 안 돼.
아, 집중력 떨어진다.
아닌 것 같아.
2.
아까 어떤 길 다시 갔을
아, 3. 되네.
그죠? 저 해봐도 돼요?
어? 정답! 확실합니까?
이게 한 전제가 좀 필요합니다.
전제 그런 거 불안한데요.
그러니까
전제 이런 거 나오면 불안한 건데요.
자, 드디어 맞췄네요, 저희가.
아까 그
진짜?
네. 드디어 맞췄네요.
일단 가요. 만약에 이거 정답 아니면 박경 이거 얼굴에 이거 그릴 거예요. 오케이?
아니 그거죠. 웅이 아버지.
웅이 아버지.
웅이 아버지
할 거야.
잠깐만 생각 조금만 더.
남자가
바로 가, 바로 가.
조금만.
야, 가만히 있어.
자, 앞에 서시고.
분량은
도전 한번 해볼게요. 도전. 갑니다. 잘 보세요.
그리고 바로
자, 갑니다.
3에서 위로 세 칸.
자, 위로 세 칸.
자, 3에서 위로 세 칸. 2, 1.
그다음에 다시 한 칸.
다시 한 칸 돌아옵니다. 1.
그다음에 한 칸 갑니다. 5.
5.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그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그리고
까지 왔어요.
잠시만요. 여기서 마술 펼칩니다, 저희가.
아이, 하지 마.
매직.
근데
왜 완성시켰잖아, 저희가.
뭘 완성시켜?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뭐야 이게?
이게 뭐야? 6 만들려고?
보세요.
6, 2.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No! 안 돼요.
맞으면.
자!
웅이 아버지 만들어.
가만히 있어. 자, 하이.
큐!
저건 봐야지. 이근찬 PD. 이리 오시오. 랭크 보시오.
아, 귀여워.
여러분 이제부터 도전해서 틀리신 분 조장분들은 얼굴 하나씩 그리셔야 돼요. 그러니까 팀원분들
확실하면 나가지 마세요.
그냥 엎드려 자요.
아니, 확실하진 않네.
자자.
아, 잠깐만. <laughs> 잠깐만.
도전!
컨펌 받으시고. 왜 조용히 내려오세요?
1, 2, 3.
오케이.
1, 2, 3.
오케이.
1, 2, 3, 4, 5예요. 근데 원래 이렇게 두 번 나오면 안 되잖아요.
안 되죠.
여기랑.
펜 가져와! 가져와!
형이 잘 그려줘야 돼. 내 입술까지 덧칠해줘. 이게.
Why so serious? Why so serious?
어떡해.
참고로 이 문제가 천재 수학학자 샘 로이드가 낸 문제라고 합니다.
샘 로이드를 다시 불러봐봐. 푸나.
수학.
그분도 못 풀어요.
수학이에요, 이게?
기억이 안 난다고.
어떻게 이만한 사람이 아직도 못 찾고 있나? 말이 안 되네 진짜.
100명이 푸는데 다 경우의 수가 그렇게 많이 나올 텐데 답이 안 나온다고?
나갈 수 있긴 한 건가 이거?
못 나간다. 정답.
<laughs> 못 나가는 거 아니야 이거?
이러고 때 걸리는 반갑습니다. 고생 많으십니다.
어서 오세요.
고생 많으십니다. 아유. 사인 하나 해주세요. 아, 문제고 나발이고 다 필요 없군요. 이제 사인이나.
사인은 나중에 하겠습니다. 네, 지금 사인하는 시간이 아니라 저희가 문제 푸는 시간이라
아니 얼마나 힘들면 이러시겠냐고요. 뭐야 저 문제 저거. 지가 알아서 나오라 그래 저 여자 보고. 아이씨.
정답! 정답!
그런 것 같기도 해요.
검사 좀 하고. 태호야!
빨리 나와, 빨리!
태호야!
빨리, 빨리 앞으로. 빨리 나와.
진짜?
오, 제발.
사람들 다 좋아해.
제발.
아, 잠깐만, 나한테 검사 받고 나가.
태호야! 태호야!
잠깐만, 잠깐만.
태호야! 태호야, 제발. 아! 풀어줘, 풀어줘.
갑니다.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제발 맞았기를.
오케이, 3.
1, 2, 3.
3.
1, 2, 3, 4.
4.
1, 2, 3, 4, 5, 6.
6.
1, 2.
1, 2.
오케이.
1, 2.
2.
1, 2.
2.
2, 3.
아! 아니다.
거의 다 왔는데. 아, 아쉬워라. 너무 아쉽다.
장원영.
새 거 줘, 새 거. 새 거 줘, 새 거.
아, 애썼다.
아니, 이거 없어. 저런 게 아닌 것 같아.
검사는 확실히 하세요. 검사는.
자, 이장원 씨 일로 오세요.
도망치라고!
일로 오세요, 리더님.
야, 야.
왜?
와, 막.
아니, 왜? 일로 와. 일로 와. 아니, 가만 있어요. 가만 있어요. 아, 가만 있어요. 왜 그래?
엄마.
정답.
채워넣지 말고, 채워넣지 말고 손으로 하라고.
확실합니까?
네, 확실합니다.
당신은 안마의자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와. 여러분, 검사 끝난 답이 박경팀에 나왔네요, 여러분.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오, 정답인가 봐.
제발. 제발.
제발. 모두가 바라고 있지 않아요, 지금?
이제 빨리 풀었으면.
지금 어느 순간 이제 자기 팀 우승이 아니라 퇴근이야, 지금. 어느 순간.
이건 역사예요, 이건 역사.
이건 역사예요.
아, 너무 아름다워.
당신은 누구십니까? 서울과기대 건축학고 건축학도 건축학도 오태석 군의 역사적인 순간.
아, 저쪽 카메라 보이게.
여기 처음에서 아래 대각선으로 세 칸 가면
오케이, 세 칸, 셋.
그 다음에 아래 대각선으로 다시 네 칸.
네 칸.
그 다음에 위 대각선으로 다시 여섯 칸.
1, 둘, 1, 2, 3, 4, 5, 6.
돌아갔어.
다시 위쪽 대각선으로 여섯 칸.
오케이.
1, 2, 3, 4, 5, 6.
오케이. 2.
그 다음에 위 대각선으로 다시 두 칸.
하나, 둘.
와.
그다음 아래 대각선으로 다시 다섯 칸.
다시 다섯 칸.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다음 아래 네 칸으로 다시 네 칸.
아래 네 칸으로.
여기 대각선으로 다시 네 칸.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다시 아래 대각선으로 네 칸.
하나, 셋, 넷.
왔다 갔다.
여기 대각선으로 다시 네 칸. 하나, 둘, 셋, 넷. 다시 아래 대각선으로 네 칸. 하나, 둘, 셋, 넷. 그다음
왔다리 갔다리.
하나,
둘, 셋, 넷.
와! 너와 나 지금 여기에 두 손을 바로 잡고 찬란한 와, 영웅입니다.
진짜 멋있다.
영웅의 귀환입니다.
역시 박경팀.
와.
좋았다. 멋있었다.